일월 십일 혹은 일월 이십오일, 이번 달에도 어김없이 여러분의 통장에는 월급이라는 숫자가 찍힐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뉴스에서는 코스피 사천 시대라고 난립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역대급 호황을 누리고 있고 기업들의 주가가 하늘을 찌른다고 연일 보도합니다. 하지만 정작 여러분의 지갑은 어떻습니까? 사천이라는 숫자만큼 여러분의 삶이 사천 퍼센트 더 행복해지셨나요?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마주한 화려한 축제, 그 뒤편에서 벌어지는 잔인한 경제적 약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수는 사천을 넘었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지옥 같은지, 왜 내가 번 돈은 통장을 스치기도 전에 사라지는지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폭로를 시작하기 전에 이 거대한 세금 폭탄의 시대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 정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생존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정부가 최종 확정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은 무려 칠백이십칠조 구천억 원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이 다 어디서 나올까요? 코스피 사천 돌파로 돈을 번 대기업이나 자산가들에게서 나올까요? 아닙니다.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정부는 부자 증세라는 구호 아래 실상은 유리지갑 직장인들의 근로소득세와 우리가 매일 소비하며 내는 부가가치세로 그 곳간을 채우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발표된 실무 지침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올해부터 건강보험료율은 칠 점 일구 퍼센트로, 그리고 무엇보다 이공삼공 세대가 가장 절망하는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전격 인상됐습니다. 십팔 년 만의 인상입니다. 여러분이 일월 이십오일에 월급을 받기도 전에 국가는 이미 여러분의 노동 가치에서 수십만 원을 합법적으로 먼저 뜯어갔습니다. 지수가 사천을 넘었다고 축배를 들 때 그 축제 비용의 영수증은 고스란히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발행되었습니다. 현재 국가 채무 비율은 국내 총생산 대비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라는 마지노선이 무너진 겁니다. 나랏빚 천사백조 원 시대. 여러분은 이 돈을 빌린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빚을 이자까지 쳐서 갚아야 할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정부는 민생을 살린다고 외치지만 정작 여러분이 체감하는 물가는 어떻습니까? 지수가 오르면 뭐 합니까? 전셋값은 천정부지로 솟고 식탁 물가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올랐습니다. 국가 부채를 늘려가며 뿌리는 칠백조 원의 돈은 미래의 성장을 위한 마중물이 아니라 기성세대의 복지를 위해 여러분의 미래를 저당 잡은 빚 파티일 뿐입니다. 이것은 정책이 아니라 세대 간의 약탈입니다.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당장 배고픔만 잊게 할 죽 한 그릇 던져주고 여러분의 입을 막으려는 셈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노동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금과 물가 상승이라는 이름으로 착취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더 깊고 어두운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앞서 우리는 여러분의 월급이 어떻게 합법적으로 난도질당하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뉴스에서 떠드는 코스피 사천이라는 숫자가 여러분의 미래를 보장해 줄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수가 사천을 넘었다고 좋아할 때가 아닙니다. 그 사천이라는 숫자 속에 여러분의 몫은 얼마나 있습니까? 자본가들과 기성세대들이 자산을 불리며 축배를 들 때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 청년들의 자산 형성 사다리는 오히려 더 가파르게 꺾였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가 내는 그 피 같은 돈이 여러분의 노후가 아닌 시스템의 붕괴를 막기 위한 땜질용으로 쓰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국민연금 시스템을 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보험료율은 구 점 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조금 더 내고 조금 더 늦게 받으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요. 하지만 이건 산수만 할 줄 알아도 알 수 있는 거짓말입니다. 숫자는 잔인할 정도로 정직합니다. 지금의 인구 구조와 기금 운용 수익률을 대입해보면 정확히 이천오십오 년이면 연금 기금은 숫자상으로 영 원이 됩니다. 완전 고갈입니다. 여러분이 육십오 세가 되어 연금을 신청하려 할 때 국가 창구에는 줄 돈이 단 일 원도 남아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지수 사천 시대를 운운하며 경제가 탄탄하다고 홍보합니다. 하지만 국가 부채가 천사백조 원을 넘고 연금 고갈이 코앞인데 지수 숫자만 높다고 우리 삶이 안전할까요? 이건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채 내리막길을 달리는 트럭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켜놓고 파티를 벌이는 것과 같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똑똑한 개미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역설적이게도 코스피 사천 시대의 국장을 떠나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지수가 사천을 넘었는데 왜 탈출하냐고요? 그 사천이라는 지수 속에 숨겨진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주를 무시하는 지배구조, 언제든 개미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물적 분할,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본 형성을 가로막는 각종 규제와 세금 정책들, 똑똑한 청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천오십오 년에 내 손에 쥐어질 한 줌의 연금보다 지금 당장 달러를 사고 미국 우량주를 사서 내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는 사실을요. 국가의 시스템을 믿고 가만히 앉아 있다가는 결국 기성세대가 차려놓은 만찬의 설거지 담당으로 전락할 것이라는 그 본능적인 공포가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비판만 하고 앉아 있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제는 철저한 각자도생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첫째, 국가의 연금 시스템에 여러분의 노후를 백 퍼센트 맡기지 마십시오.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활용해 국가의 손이 닿지 않는 여러분만의 자산 방어벽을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글로벌화하십시오. 한국 주식시장이 사천을 넘었든 오천을 넘었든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인구가 줄어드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달러 자산 보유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셋째, 끊임없이 의심하십시오. 정부가 내놓는 장밋빛 통계와 화려한 지수 이면에 숨겨진 진짜 채무와 부채의 숫자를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지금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지수 사천이라는 숫자는 누군가에게는 부의 축제겠지만 준비되지 않은 이공삼공에게는 오히려 더 큰 소외감과 청구서로 돌아올 뿐입니다. 기성세대가 벌여놓은 파티의 영수증은 이미 발행됐습니다. 하지만 그 영수증을 그대로 다 지불할지 아니면 새로운 생존의 길을 개척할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숫자는 차갑고 현실은 잔인하지만 진실을 마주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눈을 뜨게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진실을 주변 친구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 이천오십오 년에 우리는 연금을 한 푼이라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코스피 사천 시대에도 우리는 여전히 국장을 떠나야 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